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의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이 차량 도심연비 십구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어, 신차가 대비 감가도 많이 돼서 가성비 좋다고 소문난 차량이죠. 렉서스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의 공식 명칭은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완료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은 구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에 어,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내 외관 상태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실내 외관 상태 보시기 전에 이 차량 가격대 너무 궁금하시죠? 저희 중고차 사구팔구에서 천칠백구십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에 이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유리 관리 상태부터 보실게요. 어, 유리 관리 상태 보시면 까만 썬팅 잘 들어가 있고 돌팀이라든지 뭐 깨져 있는 현상 전혀 없이 깔끔하게 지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본넷으로 넘어와서 어, 하얀 색깔 이 깨끗한 본넷에도 이제 돌팀, 스크래치 아니면 어디 울어 있는 부분 없이 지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광택까지 깔끔하게 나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어, 모래시계를 연상케 하는 이 렉서스의 특유의, 어, 시그니처 그릴에도 이제 크, 어, 크롬 부분이 울었거나 깨졌거나 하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백화 현상 없고 깨져서 습기 찬 흔적 없이 깔끔하게 지금 잘 관리되어 있고, 밑에 하단부도, 어, 이제, 어, 까져 있거나 어, 깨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함께 보실 텐데요. 어, 휀다, 앞 범퍼, 그리고 이제 본넷 사이에 단차 단색 없이, 어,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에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 어, 타이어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앞쪽 휠에는 뭐 스크래치 난 흔적 없이 지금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어, 사전에 저희가 점검해봤지만 문콕이라든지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깔끔한 도장면 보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위에 우측에 이제 유리 부분도 썬팅이 떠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어, 뒤쪽 휀다와 뒤쪽 범퍼 사이에 단차 단색 없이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마무리 이제 타이어와 휠에도 이제 기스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후면부도 함께 보실 텐데요. 후면부 유리에도 지금 뭐 썬팅이 떠 있다거나 아니면 깨져 있는 흔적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어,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쪽 이거 루프 스킨도 보시면 블랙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흰색 바디에 검정색 루프 스킨, 굉장히 섹시하고 이제 세련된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뒤쪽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면은, 어, 뒤, 트렁크 lid에도 이제 뭐 기스가 났거나 아니면 돌틈이 있어서 뭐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하단부에도 역시나 어, 스크래치가 나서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함께 보실 텐데요. 어, 어, 트렁크 공간에도 이렇게 코일 매트를 장착하고 관리를 하셔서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까지 어, 준비된 차량입니다. 마무리 측면부 함께 보실 텐데요. 휀다와 lid, 이제 범퍼 사이에 단차 단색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뒤쪽 휠에는 아쉽게라도 여기 작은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지만 이 작은 스크래치를 제외한 어, 전체적인 부분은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요. 다음 뒷도어, 앞도어 함께 보시면은 앞도어에는 여기 아쉽게도 여기 살짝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어요. 카마, 카메라에 잘 비춰질지 몰라도 여기에 살짝 어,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부분 조금 아쉽고요. 이 부분을 제외해서는 되게 전체적으로 깔끔한 도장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앞 휀다, 본넷, 범퍼 사이에 단차 단색 없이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도 아쉽게도 여기에도 이제 주차 스크래치 살짝 보여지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네, 저와 함께 렉서스 씨티 차량의 외관 관리 상태 함께 보셨는데요. 어, 좌측에 이제 가벼운 주차 스크래치를 제외하면 이제 전체적인 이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요. 실내는 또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어, 이 차량 굉장히 렉서스 차량답게 세련되고 되게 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어, 옵션 설명 하나씩 드릴 건데요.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전부 다 지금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작동도 잘 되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열고 닫을 때 이물질이 낀 부분 없이 굉장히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 채는 블랙박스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시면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여기 버튼 시동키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이쪽에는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준비되어 있고요. 그다음 여기에는 일 열 열선이 준비되어 있고, 이 차량 특이하게 기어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게끔 되어 있고, 여기 파킹 버튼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 공간이 있고, 어, 자동차 키도 이렇게 두 개 준비 중입니다. 네, 이 열도 넘어와 봤는데요. 이 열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키가 한 백팔십일 정도가 되는데, 어, 공간이 그렇게 넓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하지만 이쪽, 어, 뒤쪽, 어, 시트라든 시트 관리 상태라든지 아니면은 위쪽에 있는 루프 상태라든지 뭐 오염이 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데, 아쉽게 지금 앞쪽 공간이라든지 위쪽 공간이 여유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 시트가 굉장히 착착함이 좋아서 어, 안전성 있어 보이고 좀 편안하긴 하지만 공간은 조금 좁다는 거, 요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제 렉서스 차량의 외관 관리 상태, 실내 관리 상태 함께 보셨는데요. 외관 관리 상태며 실내 관리 상태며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십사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인데요. 천칠백구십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고 싶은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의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